안녕하세요. 자전거 안전강사 이민혁입니다. 지금부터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전거는 차일까요? 보행자일까요? 네, 맞습니다. 자전거는 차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차입니다. 자전거는 우측 통행을 해야 합니다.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에서는 차도 통행이 원칙입니다. 자전거 도로가 있다면 자전거 도로 통행이 우선이고, 자전거 도로가 없는 곳에서는 도로 우측 가장자리로 통행하시면 됩니다. 자전거 횡단도는 자전거를 타고 건너고, 횡단도가 없을 경우에는 자전거를 끌고 지나가야 합니다. 자전거로 교차로 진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교차로 진입 30m 앞에서 수신호를 한 뒤 속도를 줄이거나 멈춰서 좌우를 살펴야 합니다. 직진 시에는 우회전 차량을 살피고 자전거와 함께 직진하는 차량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호 내에 갈 수 없다면 교차로 진입이 어려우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좌회전 시 신호등이 있다면 신호에 따라 직진을 한 뒤 다음 신호를 대기하고, 신호등이 없다면 진입 전 서행을 하거나 정지한 뒤 좌우를 살피고 다른 차량에 주의하며 넓게 좌회전하셔야 합니다. 우회전할 때는 우측 가장자리로 속도를 줄이며 방향전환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차한 차량을 통과할 때는 자동차의 문이 열리거나 또는 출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 멈출 수 있는 속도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는 자전거 도로가 있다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여야 합니다. 자전거 도로가 없는 경우 차도를 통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중앙선은 도로를 가운데로 구분하는 선을 중앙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앙선을 넘어 주행하는 경우 역주행 또는 중앙선 침범이라고 합니다. 차도와 보도는 도로에서 차가 통행하는 부분을 차도, 또 걸어다니는 부분을 보도라고 합니다. 차선과 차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도의 공간을 구분하는 선을 차선, 차선에 의해서 구분되는 공간을 차로라고 하며, 중앙선에서부터 1차로, 2차로, 중앙선에서 가까우면 상위차로, 보도에 가까워지면 하위차로, 보도에 접한 차로를 끝차로라고 합니다. 자전거는 많은 차로 중에서도 보도와 접해 있는 끝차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차로 전체를 사용해도 될까요? 안 됩니다. 자전거는 보도와 접해 있는 차로의 우측 부분을 이용하여야 합니다. 자전거 주행 시 우측 통행을 하고 자전거 도로가 없는 경우 차도 통행이 원칙입니다. 차도에서는 보도와 접한 차로의 우측 부분을 이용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깐 자전거 멈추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전거는 일반적으로 바퀴가 앞뒤로 나란히 연결돼 있어 멈추는 순간 한쪽 발을 페달에서 떼면서 땅을 딛습니다. 우측 통행이 원칙인 우리의 경우 오른쪽으로 내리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즉, 왼발을 딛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지면으로 딛습니다. 오른쪽 내리기와 오른쪽 끌기, 자전거에서 오른편 이용하는 것이 왼편에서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다음은 자전거 주행 시 발생하는 자전거의 사고 원인 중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원인 중 첫 번째는 운전 미숙, 즉 컨트롤 미숙으로 인한 사고입니다. 운전 미숙은 바로 자전거에 입문하여 페달을 접고 다니는 수준의 시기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사고 원인 중 두 번째는 정비 또는 점검을 하지 않은 경우에 발생되는 사고입니다. 자전거를 이용하기 전에 점검해야 할 곳은 총 5곳입니다. 브레이크, 핸들, 안장, 타이어, 그 다음 페달이지요. 먼저 브레이크에 대한 점검입니다. 브레이크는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 브레이크는 앞브레이크로서 멈춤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 브레이크는 뒷브레이크로서 속도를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와 반대로 되어 있는 브레이크도 있다는 것입니다. 2010년 1월 1일 이전에 생산된 자전거들은 오른쪽이 앞브레이크, 왼쪽이 뒷브레이크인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 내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자전거를 이용하는 경우 브레이크의 위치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다음 왼쪽 브레이크 정상 작동 여부에 대한 확인입니다. 자전거를 앞으로 밀면서 왼쪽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바퀴가 번쩍 들릴 수 있어야 브레이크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뒷브레이크에 대한 점검입니다. 뒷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자전거를 누르고 또 앞으로 밀었을 때 뒷바퀴가 끌려오는 정도가 되어야 정상 작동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핸들에 대한 점검입니다. 핸들은 차체에 대하여 수직인 상태로 있어야 합니다. 핸들이 움직이는 상황에서 급하게 핸들을 조작하는 경우 자전거의 방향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핸들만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점검은 앞바퀴를 가랑이 사이에 두고 양손으로 양쪽 핸들 손잡이를 잡고 뒤로 밀고 당기면서 고정 여부와 수직인 상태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안장에 대한 점검입니다. 안장은 차체와 같은 방향으로 고정되어 있어야 하며 안장에 닿는 면은 지면과 수평을 유지해야 합니다. 안장이 차체에 대하여 비틀어지거나 안장면이 지면과 수평을 유지하지 않는 경우 자세가 불안정적인 상태가 되어 페달을 접거나 자전거 이용자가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퀴에 대한 공기압 점검입니다. 바퀴의 공기는 너무 많아도 또한 너무 적어도 문제입니다. 공기압의 세기가 지나치게 높을 경우 보도의 턱이나 요철 등을 지나가야 하는 경우 순간적으로 튕겨나갈 수 있으며, 너무 적을 경우 타이어가 지면에 닿는 부분이 넓어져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공기가 너무 적을 경우 타이어와 림이 닿으면서 튜브에 손상을 주어 펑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당한 공기압은 어떠한 상태일까요? 이론적으로는 안장 위에 자전거 승차자가 체중을 싣고 앉았을 때 타이어와 지면이 닿는 부분이 10cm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페달의 고정 상태를 점검합니다. 이에 대한 점검은 손으로 페달을 잡고 흔들면서 크랭크에 제대로 조여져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자전거 운전자라면 꼭 알아야 하는 손으로 하는 신호, 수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신호는 자동차로 치면 깜빡이가 하는 역할을 자전거 운전자가 손으로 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정지는 왼팔을 아래로, 좌회전은 왼팔을 수평으로, 우회전은 왼손을 팔꿈치 위로 올리면 됩니다. 다음은 자전거 관련 안전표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와 보행자 관련 지시표지로는 자전거 전용도로 표지입니다. 이 표지의 의미는 자전거만이 통행할 수 있는 도로 또는 구간임을 알리는 표지로서 자전거 통행에 방해가 되거나 보행자가 통행하여서는 안 됩니다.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도로 표지입니다.
자전거 외에 보행자도 함께 통행할 수 있도록 분리대, 경계석 등으로 차도와 분리하여 설치된 도로를 의미합니다. 자전거와 보행자의 통행을 구분하는 경우에는 보행자와 자전거 통행 공간을 분리하는 선이 있으며 통행 구분 방법에 따라 자전거와 보행자의 도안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것을 이해하여야 합니다. 자전거 전용 차로 표지입니다. 차도에 자전거만 통행할 수 있도록 지정된 차로입니다. 그림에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은 통행 방향이 아니라 시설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표지판은 자전거만이 통행할 수 있도록 지정된 차로 위에 설치하도록 합니다. 자전거 나란히 통행 허용 표지입니다. 자전거는 도로에서 일렬로 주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자전거 도로에서 2대 이상의 자전거가 나란히 통행을 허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전거 횡단도 표지입니다. 자전거를 타고서 도로를 횡단할 수 있음을 나타내는 표지입니다. 자전거 주차장 표지입니다. 자전거가 주차할 수 있는 장소임을 알리는 표지입니다. 보행자 전용도로 표지입니다. 보행자 전용도로는 보행자만 다닐 수 있도록 표시한 도로를 말합니다. 횡단보도입니다. 횡단보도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이용하여 통행할 것을 지시하는 표지입니다. 다음은 자전거와 보행자 관련 주의 표지입니다. 자전거 표지가 있습니다. 자전거의 통행이 많은 곳임을 알려주는 표지로서 자전거에 주의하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자전거와 보행자 관련 규제 표지입니다. 자전거 통행 금지 표지입니다. 자전거가 통행을 해서는 안 되는 장소임을 알리는 표지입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보행자 전용도로 등으로 이들의 진입로에 설치됩니다. 보행자 보행 금지 표지입니다. 보행자가 통행을 하여서는 안 되는 장소임을 알려주는 표지입니다. 다음은 자전거 관련 노면 표시입니다. 도로 위에 도로 표시용 도로나 반사 테이프, 노면 표시를 이용하여 선, 그림 등으로 교통수단의 통행 방법을 알려주는 안전 표지입니다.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자전거를 탈 때는 안전수칙을 잘 준수하고 자전거 점검도 철저히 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전거 안전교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